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리벨리 엘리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 바로 저번에 올렸던 드럼 영상 아시죠? 그 영상의 tutorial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처음에 음악에서 구두 또각또각 거리는 소리 여덟 번이 나와요. 거기서 자연스럽게 걸어주시면 되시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실 건데 마지막에 뒤를 돌아주시면 되세요. 두 걸음만요. 자, 다시 처음부터 해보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근데 이 마지막 두 걸음은 처음에 나왔던 박자들보다 조금 느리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이제 가사가 나와요. Do you remember me? 나오시면은 왼쪽으로 앞을 돌아볼게요. Let's go! 그 다음 바로 왼발을 감아서 돌아주시면 되세요. 여기까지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Do you remember me? Let's go! 돌고. 자, 그 다음 돌자마자 바로 shimmy가 들어갑니다. Egyptian shimmy. 원, 투, 쓰리, 포. 포박자에서 내 머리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려주시면 돼요. 자, 박자가 좀 빠르기 때문에 돌자마자 바로 shimmy를 해주셔야 돼요. 돌아서 바로 원, 투, 쓰리, 포. 그 다음, 자, 오른쪽부터 마야. 우리 흰노래에서 반대쪽으로 내리는 동작을 마야라고 하거든요. 오른쪽부터 마야가 들어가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이 동작을 앉아주면서 이 동작을 할 거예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때 몸이 흔들거리지 않게 균형 딱 잡아주시고 너무 내려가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내려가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shimmy부터 다시 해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Do you remember me? Let's go.
다음에 몸을 아래로 숙여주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사가 나오는데 I wanna doom이라고 가사가 나와요. 그럼 I wanna doom에서 내려줄 거예요. I wanna doom 올라와 주실 거거든요.
그 가사 뒤에 타블라의 리듬이 탁 한번 쳐줄 거예요. 거기서 I wanna do 뒤에 악기가 나오면 거기서 올려주시면 돼요, 몸을. 그러면 가사랑 같이 맞춰보면 I wanna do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 또 가사가 반복적으로 나와요. I wanna take. 그 다음 또 타블라 리듬에서 탁 쳐주고 여기서 힙을 옆으로 탁 치면서 고개도 옆으로 쳐줄 거예요. 같은 방향이에요. 오른쪽 방향. 그 다음 한 번 더 나옵니다. I wanna do 똑같이 반대로 치고 한 번 더 I wanna take. 그러면 머리를 오른쪽으로 탁 넘겨주시면 되세요. 머리를 넘겨주는 거는 이 머리카락을 앞으로 넘겨준 게 아니라 뒤에서 오른쪽으로 넘겨준다는 느낌으로 탁 쳐주셔야 돼요. 머리가 앞으로 이렇게 숙여지게 되면은 머리카락이 앞으로 쏟아져요. 그래서 살짝 고개를 뒤에다가 놓은 상태에서 머리카락을 뒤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쳐주셔야 예쁘게 머리카락이 넘어갑니다. 머리까지 넘기셨으면 오른쪽 사선 방향으로 몸을 틀어주고요. 둠 택에 맞춰서 up, down, 가슴 up down이에요. 가슴 up, down. 그 다음 힙, 택. 택에 할 때 턱롤을 한번 해주고 턱을 해줄 거예요. 턱롤, 턱. 턱롤, 턱. 해서 up, down, 턱. 이렇게 한 세트를 네 번을 갈 거예요. 자, 가사는 둠 택입니다. 둠, 택, 둠, 택, 둠, 택, 둠, 택. 자, 이렇게 네 번을 가는데 처음에는 오른쪽 사선, 두 번째는 왼쪽 사선, 다시 오른쪽 사선, 왼쪽 사선, 이렇게 네 번을 가볼게요. 시작! 둠, 택, 둠, 택, 둠, 택, 둠, 택. 그 다음 가슴을 왼, up, 오, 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힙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힙은 왼쪽, 앞에, 오른쪽, 뒤. 한 번 더. 왼쪽, 앞에, 오른쪽, 뒤. 이렇게 두 번을 갈 거예요. 지금 가슴 두 번, 힙 두 번 갔습니다. 이거를 조금 빠르게 박자에 맞춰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투, 투, 쓰리, 포. 그 다음 힙은 조금 더 빨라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다시 한번 시작. 따다다다다다다다. 그 다음 그대로 힙 shimmy.
I wanna do and I wanna tag. I wanna do and I wanna tag.
And tap, and tap again, and tap, and tap.
그 다음 가사에서 no가 나와요. 손가락으로 크로스 했다가 벌려주실게요. 손가락을. 그래서 몸도 같이 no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 I wanna 둠택, 택, 둠, 택 나오면은 어깨를 한 번, 두 번 앞에서 뒤로 돌릴게요. 오른쪽부터 하나, 둘. 그 다음 손으로 내 몸을 터치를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고개 숙였다 올리고 다시 어깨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가사 한번 맞춰볼게요. 가사는 I wanna 둠 택, 택, 둠, 택. 자, 이 가사에 맞추면 I wanna 둠 택, 택, 둠, 택입니다. 한 번 더 시작. I wanna 둠 택, 택, 둠, 택. 좀 더 빠르게 시작. I wanna 둠 택, 택, 둠, 택. 그 다음 포즈를 해주실 거예요. 바로 둠탁탁 둠탁 막순 리듬에 맞춰서 둠탁탁 둠탁 둠탁탁 둠탁. 마지막에 탁에 한 번 올려줄 거예요. 다리를. 다시 둠탁 탁 둠탁. 자, 처음부터 이어서 하면 둠탁 탁 둠탁 둠탁 탁 둠탁. 반대쪽 시작. 둠탁 탁 둠탁 둠탁 탁 둠탁. 자, 그 다음 뒤꿈치를 올린 상태에서 shimmy, shoulder, hip shimmy, shoulder. 오른발 hip shimmy, shoulder, hip shimmy, shoulder. 총 네 번을 할 겁니다. Hip shimmy, shoulder, hip shimmy, shoulder. 그 다음 앞으로 shoulder, hip shimmy, shoulder. 자, 발만 해보면 왼발 제자리, 왼발 제자리, 오른발 제자리, 오른발 제자리. 마지막 shoulder만 빼줄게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그 다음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올 거예요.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 shimmy가 들어갑니다. Egyptian 기본 shimmy예요. 이 shimmy를 하면서 오른발로 포인트를 해서 이쪽 방향으로 넘어가 줄 거예요. 오른발 포인, 왼발 포인. 그럼 몸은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가겠죠? 자, shimmy 갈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까지 하고 그 다음에 가사에서 둠둠 택 나오면은 거기서 둠둠 택 점프 두 번, 마지막에 왼발을 살짝 올리면서 머리를 오른쪽 방향으로 넘겨줄 거예요. 자, 둠둠 탁이 끝난 다음에 다시 왼쪽 방향으로 shimmy를 해줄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그 다음 둠둠 탁에서 가슴을 down, down, down 세 번을 내려주실 거거든요. 그 다음 오른쪽 방향으로 다시 갈 건데 hip circle을 돌리면서 갈 거예요. Hip circle은 여섯 번을 갈게요. 일, 이, 삼, 사, 육. 그 다음 이번에는 힙을 왼쪽 힙이에요. 왼쪽 힙을 올려서 세 번을 내려줄게요. 둠둠 탁. 그 다음 다시 hip circle을 돌리면서 왼쪽 방향 일, 이, 삼, 사, 사 박자에서 끝난 다음에 차렷. 그 다음 고개를 팔자 모양으로 그려줄 거예요. 일, 이, 삼. 세 번을 했죠? 일, 이, 삼에서 끝나자마자 숙이고 올라올 거예요. 하나, 둘, 셋, 굽다.
No. I wanna doom tech, tech, doom tech. Tech, tech, doom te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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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Stop!
자, 숙였다가 올라오신 다음에 이제는 또 하이라이트 부분, shimmy를 가장 강하게 해줘야 하는 부분이에요. 자, 거기서 이제 shimmy를 최대한 크게 해주세요. 자, 박자는 천천히 네 박자 갈게요. 일, 이, 삼, 사. 그 다음 머리를 자연스럽게 올리면서 힙을 올려서, 자, 뒤꿈치를 올려서 추추 shimmy. 추추 shimmy를 하면서 뒤를 돌아볼게요. 자, 여기서도 네 박자가 들어가요. 다시 처음부터 가보면 숙였다 일어나고 일, 이, 삼, 사, 육, 칠, 팔. 그 다음 자기 기준에서 왼쪽으로 돌아보시고요. 그 다음 그냥 머리는 자연스럽게 내려주세요. 다시 shimmy 일, 이, 삼 한 다음에 여기서 shimmy를 하면서 둠둠. 다시 shimmy 계속 이어가요. 여기서는 둠둠에서 어깨 둠둠. 다시 여기서 해보면 일, 이, 삼 둠둠 일, 이, 삼 둠둠. 정면 보고 일, 이, 삼 오른발 포인트에서 왼쪽 오른쪽.
자, 올라오자마자 가슴 shimmy 가요. Shoulder shimmy 간 다음에 이번에는 왼쪽, 오른쪽. 여기서는 상체를 하면서 머리를 같이 그려주는 동작이에요. 오른쪽, 왼쪽. 자, 여기 shimmy부터 다시 들어갈게요. 뒤도는 상태에서 이렇게 끝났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와서 뚜루뚜루뚜루 딱딱 뚜루뚜루뚜루 딱딱 뚜루뚜루뚜루 딱딱 뚜루뚜루뚜루 딱딱. 자, 마지막 부분 shimmy하면서 up, down, up, down. 그 다음 in, out, in, out. 자, 머리를 올리면서 자, up, down, up, down, 다음 in, out, in, out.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 동작 끝나면은 오른쪽 방향으로 돌아서 왼손을 해서 여기까지 순서는 마치도록 할게요.
Do you remember me? Let's go. I wanna do and I wanna tag. I wanna do and I wanna tag. Doom and tag, doom and tag again. Doom and tag, doom and tag, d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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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g. Come on. I wanna doom tag, tag, doom tag. Doom tag, tag, doom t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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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tag, tag, doom. Stop! Now let's do it faster.